한 코 고무단뜨기를 떠서 미니 목도리를 떠보겠습니다. 다이소에서 구입한 밍크퍼 뜨기실입니다. 30g 3볼 필요합니다. 줄바늘 7mm 사용하겠습니다. 돗바늘 가위 필요합니다. 실을 50cm 정도 남기고 이렇게 접어서 검지와 엄지손가락을 넣은 다음 이렇게 올려줍니다. 잡고 코를 14코 만들겠습니다. 엄지 쪽에 바늘 통과, 검지 쪽에 있는 실을 가지고 옵니다. 손가락을 다 빼면서 이렇게 밀어줍니다. 다시 올려서 엄지 쪽에 바늘 통과, 검지 쪽에 있는 실을 가지고 옵니다. 이번에는 엄지손가락만 빼면서 밀어줍니다. 엄지, 검지, 엄지, 검지, 엄지, 검지, 엄지, 검지, 엄지, 검지, 엄지, 검지, 엄지, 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실을 오른쪽에 두고 첫 코는 굴러뜨기 합니다. 실 당겨주시고 새끼손가락에 실을 감아서 다시 검지 쪽에 이렇게 감아줍니다. 잡고 실 앞으로 안뜨기, 실 뒤로 겉뜨기, 실 앞으로 안뜨기, 실 뒤로 겉뜨기, 마지막에 안뜨기 한 코. 한 단을 뜬 다음 체크를 하겠습니다. 1, 다음 한 단 뜨고 2, 3, 4, 5, 6, 7 이렇게 숫자를 적으면서 뜨겠습니다. 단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적으면서 뜨겠습니다. 2단을 뜨겠습니다. 첫 코는 걸러뜨기 합니다. 실 앞으로 안뜨기, 실 뒤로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2단을 뜨고 난 다음 2, 3단을 뜨겠습니다. 첫 코는 걸러뜨기, 실 당겨주시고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3단을 뜬 다음 3, 3단을 반복해서 16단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구멍을 만들기 위해서 코를 나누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쪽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왼쪽은 뜨지 않고 오른쪽 7코만 뜨겠습니다. 첫 코는 걸러뜨기 합니다. 실 당겨주시고 실 앞으로 안뜨기, 실 뒤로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편물을 돌려줍니다. 여기서 다시 왼쪽으로 뜨겠습니다. 구멍을 내는 쪽은 뜨겠습니다. 안뜨기로 끝나서 안뜨기, 실 뒤로 겉뜨기, 실 앞으로 안뜨기, 실 뒤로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첫 코는 걸러뜨기 합니다. 실 앞으로 안뜨기, 실 뒤로 겉뜨기, 겉뜨기로 끝났습니다. 다시 편물 돌려서 구멍 내는 쪽 안뜨기로 끝났습니다. 안뜨기, 실 뒤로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여기서부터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떴습니다. 여섯 단을 더 떠서 오겠습니다. 여기서부터 10단까지 떴습니다. 반대쪽을 뜨겠습니다. 실은 자르지 않고 그냥 둡니다.
이쪽 바늘에 코드를 옮겨놓고 다른 실을 가지고 와서 뜨겠습니다. 구멍 만드는 곳 안뜨기로 끝났습니다. 실을 걸어서 안뜨기, 실 뒤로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뼘을 돌려서 첫 코는 걸러뜨기 합니다. 실 앞으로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구멍 내는 곳 안뜨기 한 코 떠줍니다. 실 뒤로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첫 코는 굴러뜨기 합니다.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4단까지 떴습니다. 6단을 더 뜨고 오겠습니다. 똑같이 10단 떴습니다. 이쪽 바늘로 코드를 다 옮기겠습니다. 안뜨기로 뜬 다음 꼬리실을 정리하고 뜨겠습니다. 구멍이 늘어나지 않게 끼워준 다음 구멍이 늘어나지 않게 한번 끼워주시면 됩니다. 첫 코는 걸러뜨기 합니다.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여기서부터 53cm까지 뜨고 있습니다. 코막기 하겠습니다.
첫 코는 겉뜨기 한 코, 실 앞으로 안뜨기 한 코, 덮어씌우기, 실 뒤로 겉뜨기, 실 앞으로 안뜨기, 덮어씌우기, 실 뒤로 겉뜨기, 덮어씌우기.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